저는 저희 가족에게도 이 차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짱 좋은 차량만을 판매하는 수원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판매할 차량은요, 국산 중형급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우리에게 너무 친숙하고 보편적으로 대중화되어 있는 인기 있는 차량인데요. 키로수가 너무나 짧고요, 연식도 좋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개인이 지금까지 너무나 관리 잘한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할 이 차량, 현대에서 나온 그랜저IG 이 점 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와 함께 자세하게 한번 보러 가실까요? Let's go go go! 가시죠! 짜잔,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프리미엄 등급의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등록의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짧죠? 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가솔린 차량에 이천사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라는 무난한 검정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요, 신차 가격이 다른 동급 차량보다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신차 금액이 무려 삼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오늘 판매할 금액은요, 짜잔, 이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고 계시는데요. 이 전면부 보시면 그랜저아이지의 중형 세단답게 멋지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마크에 장착되어 있는 스마트 센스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명료하고 깨끗하고요. 손상된 데 전혀 없습니다. 아주 좋고요. 전면 헤드램프 정말 백화 현상 전혀 없이 아주 상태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아, 정말 상태 좋은데요. 돌팀 상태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본닛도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잔 스크래치도 전혀 일도 없고요. 정말 상태 깨끗하죠? 아주 좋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전면 유리로 왔는데요. 전면 유리 상태 아주 좋고요. 돌팀, 크랙 일도 없습니다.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측면부 휀다 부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운전석 휀다 부분, 운전석 도어 쪽, 스태프 쪽, 도어 캐치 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뒷도어 쪽도 흠집 전혀 없고 문콕조차도 없습니다. 뒤쪽에서 앞 라인까지 칠이 들어간 조차 없이 깨끗하고요. 전 차주분은 정말 애지중지 관리했던 차량인 거를 외관 상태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깨끗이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여기 보시면 이 그랜저IG 프리미엄에는 여기 보시면 스마트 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면 지금 운전석 앞 타이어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휠도 추가 옵션입니다. 이 휠은 좀 더 사이즈가 큰 휠인데요. 그리고 휠 상태도 지금 깨끗하고요. 흠집 전혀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도 지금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흠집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 측면 휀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측면 휀다 쪽에 깨끗하고요. 캐릭터 라인 살아있고 문콕 일도 없습니다. 다음으로 조수석 뒷도어 쪽도 깨끗하고요. 도어 캐치 부분에 흠집 없고요. 하단 부분 스테프 쪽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도어 쪽도 너무나 깨끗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색에 대한 일체감 짱입니다. 조수석 타이어와 휠 지금 보고 있는데요. 휠에 특별한 흠집 없고요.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 뒤쪽 타이어 휠 보고 있는데요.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짱입니다. 지금 후면부를 보고 있는데요. 후면부 지금 틸팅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뒤쪽 유리 상태 어디 돌틈이나 크랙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되어 있고, 트렁크 lid 지금 상태 좋고요. 뒤 대로등, 트렁크 lid와 함께 이어져 있는 이 대로등 상태도 흠집 전혀 없고 백화 현상 없이 아주 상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이 범퍼 쪽도 흠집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후방 센서 잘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듀얼 은색 머플러도 찌그러짐 없이 아주 상태 좋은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트렁크 지금 공간 실용도 공간 활용도 아주 좋고요. 넓고요. 그리고 트렁크 클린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에 보시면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에도 뒤쪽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정리정돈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실내로 왔는데요. 야, 실내 상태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운전석 시트 상태를 보고 있는데요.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을 보시면 스마트 센서 차선거리 장치, 차간거리, 스마트 센스 후측방, 주행거리는 지금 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전면에 대시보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시보드 상태 아주 좋고요. 여기 앞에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추가 옵션이고요. 전면에 큼직한 내비게이션, 그리고 그 아래로는 변속장치와 그 옆에는 오토 브레이크 장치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또한 정말 사용감 없는 깨끗한 상태, 그리고 쿠션감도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 냄새에 민감하신 분, 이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이 차량 금연 차량이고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짱입니다. 뒷좌석은 거의 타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시트감 아주 좋고요. 쿠션감 그대로 살아있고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저 아이지의 장점은 뒷공간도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이시나요? 천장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야, 가죽 상태, 이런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네요. 저는 저희 가족에게도 이 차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가격, 차량 상태, 성능, 어, 어디에 한 부분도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전 자신합니다. 짱입니다. 이 차량 지금 엔진 상태를 지금 여기 보여주실까요? 여기 보시면 누유 일도 없고요. 상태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걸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일 상태도 보시면 오일 상태 또한 상태 나쁘지 않고요. 부동액 상태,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상태, 오일량 적정하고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룸 클린 상태도 또한 아주 좋습니다. 짱입니다. 오늘 제가 판매할 현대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프리미엄 차량 잘 보셨나요? 이 차량은요, 한 사람이 신차부터 지금까지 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외관, 실내, 뭐 타이어, 엔진 모든 상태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저는 사실 이 차량 혹시 저희 가족이나 지인분이 이 차량 비슷한 중형급 세단을 찾고 있으시다면 적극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판매할 그랜저 아이지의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구매에 필요한 저금리 할부, 리스, 먼거리 탁송, 기타 중고차 구매에 필요한 모든 것은 짱 좋은 카 성진모터스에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짱 좋은 카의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